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중요한 사실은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이시라는 겁니다. 이 세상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가정 문제, 건강 문제, 또 개인 문제, 또 경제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 모든 문제의 원인이 하나님 떠난 창세기 삼 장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누구보다도 사실적으로 알아야 합니다. 그 사실을 알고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고백할 때 그 모든 문제의 근원이 해결되는 것이고, 그러면 그 중에서 해결되는 문제도 있겠지만 또 오히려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더 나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축복을 누리도록 만들어준다는 사실을 알아야 될 줄로 믿, 알아야 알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마가복음 계속 나아갑니다. 지금 삼 장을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과 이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수님의 친족들이 예수님을 미쳤다고 하여 예수님을 붙들려고 나왔던 것처럼 진짜 실제적으로 어, 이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님을 찾아왔던 내용입니다. 사실 그 사이에 어떤 게 있습니까? 예수님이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는 부분과 또 어떤 것이 성령을 모독하고 훼방하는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어, 이렇게 다루고 있는데요. 어, 사실은요, 이 예수님의 가르침이 육신적인 가족들에게는 오해가 될 만했습니다. 너무나 예수님에 대한 좋은 소문도 있는 반면에 부정적인 소문들이 특히 서기관, 종교 지도자들 중심으로 있어 왔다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저 사람이 귀신 들려서 미쳤다라는 어떤 소문이었겠죠. 그래서 아마 그분을 예수님을 고향으로 데리고 가려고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예수님의 어머니와 예수님의 동생들이 예수님을 막으려고 왔을 그때에 예수님은 그 상황을 보시면서 진정으로 형제고 진정으로 자매고 진정으로 어머니가 누군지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다라는 부분들을 강조하십니다. 세상의 혈연적 어떤 관계를 부인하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다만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가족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그 부분을 오늘 같이 나누면서 예수님의 대해서 마가가 기록하려고 했던 많은 부분들이 우리가 알아야 될 육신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을 넘어선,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 교회의 한 영혼 한 영혼 한 지체 한 지체가 귀하고 내 형제 자매임을 기억하고 품어 받, 그 받고 더 응답으로 가는 것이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그때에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자, 지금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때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온 서기관들, 주로 이제 있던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귀신 들렸다라는 모함과 귀신의 왕의 힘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고 있다라는, 그래서 사실은 어, 정말 악이 잘못됐다라는 어떤 그런 많은 증거들이 나온 그때입니다. 어, 이거는 이제 좀 마, 막아야 되겠다. 뭐, 어, 어떤 부분인지 자초지종을 듣고 싶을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마리아는 예수님이 누군지를 아는 사람입니다. 왜? 자기가 잉태했고 누가복음에 보면 어, 예수님을 잉태하고 했던 그 노래에 보면 자기가 잉태했던 이 메시아가 누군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와서 이제 막으로 온 것처럼 이렇게 느끼지잖아요. 그죠? 그때 이제 어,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밖에 서서 예수님을 불렀죠. 사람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제 무리들이 둘러 앉았다가 이제 그 소식을 듣고 이제 보십시오. 당신의 어머니, 당신의 동생들, 누이들까지 지금 밖에서 찾으러 왔습니다. 라고 하면서 오히려 그 가족들의 이렇게 상당한 관심을 보이기도 했겠죠. 왜? 예수님에 대한 어떤 믿음이 그 가족들에게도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신뢰가 좀 좋은 감정이 있었겠죠. 그죠? 어, 여기서 하나만 좀 볼게요. 가톨릭에서 여기 이 동생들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어, 계속적으로 예수님의 어머니였던 마리아가 동정녀라는 걸 간, 이렇게 강조를 해요. 이 동, 이 동생들이라는 단어가 아델포이라는 단어인데요. 한 부모에게서 나온 형제만을 가리킬 때 쓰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양쪽 부모에서 산, 그 낳은 자식이면 이 단어를 쓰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어, 마리아는 끝까지 동정녀였다. 또 심지어 그걸 넘어서 무오설까지 주장하게 되는데요. 어, 뭐 이 단어가 사실은 맞는 거죠. 왜냐하면 요셉의 그러니까 요셉의 아들이 사실은 예수님이 아니잖아요. 다른 동생들은 요셉과 마리아 사이에서 태어난 자식이니까 어, 어머니의 배만 같을 뿐이지 사실은 씨가 예수님과 동생들은 달랐다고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어, 처음에는 그 동생들이 예수님을 막았습니다. 나중에는 제자가 되어서 야고보서와 유다서를 기록할 정도로 교회의 중요한 인물들이 되었는데요. 이때만 해도 좀 막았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죠? 어쨌든 어, 요셉은 왜 없냐라고 보이면요. 마가복음 육 장 삼 절에도 마리아의 아들 요셉, 그러니까 목수라고 예수님을 표현한 걸 볼 때 아마 요셉은 그 이 공생애를 하시, 하기 전에 아마 이렇게 좀, 좀 죽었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보겠습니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지금 예수님은 영적 가족의 개념을 설명하고 계십니다. 누가 내 진짜 어머니고 누가 내 진짜 동생들이냐? 바로 너희들이다. 바로 이 무슨 말입니까? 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 사람들이 진정으로 나의 가족이라는 거죠. 이 말은 육신적인 어떤 진짜 가족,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육신적인 혈연적 가족을 부인한 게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 이렇게 얘기했겠죠. 어, 그, 그들은 나의 가족이 아니다라는 평서문을 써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뭡니까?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동생들이냐라는 그런 표현들을 통해서 생각을 하게 만든 겁니다. 왜 예수님이 저런 말씀을 하시지? 진정으로 저들은 내 육신적인 그거겠지만 진짜 내 형제 자매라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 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우리가 다 같은 형제 자매다라는 것을 이야기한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요, 형제를 사랑한다는 것, 형제를 위한 마음을 가진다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저는 교회를 오래도록 다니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보고 또 어떨 때는 험담도 하고 싫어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나면 지날수록 주님의 마음을 통하여 아, 형제 자매구나. 하나님이 부족한 나를 또 부족한 사람과 붙여서 나를 갱신시키고 저 사람도 갱신시키고 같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거구나. 그래서 진정으로 한 형제 자매구나라는 것들을 깨닫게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어, 가족이란 것은 혈연관계를 뛰어넘어서 하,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고 그분의 말씀에 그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진정으로 같은 형제요 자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방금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새로운 가족이 되었고 새로운 가정을 가지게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영적인 변화고 영적인 비밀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안다면요, 지금 하나님께서 정말 싫다고 생각하는 그 성도들, 시험 드는 성도들을 좀 새롭게 볼 수 있고, 오히려 그들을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정말 우리가 헌신할 수 있는 부분들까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물질까지도 어떻게 어떤 부분에서 써야 될 것인지 생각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을 살리고 돕고 치유하고 같이 가는 게 중요한 겁니다. 어, 보니까 지금 뭐 이번 주에도 이게 장례가 조금씩 납니다. 그런 장례를 제가 이제 가면서도 어, 형제된, 가족된 그런 어, 중심으로 오늘도 이제 장례를 가려고 하는데요. 어, 우리가 같은 가족이고 또 같은 형제 자매이므로 그런 어려움 당하고 정신 문제 있는 사람들, 갈등하는 사람들을 복음으로 살려나가고, 그래서 진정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기도의 비밀, 치유의 비밀, 이런 것들을 믿음으로 사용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당하고 있는 인생의 문제들, 아무리 몸부림쳐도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그분만을 믿고 따라갑니다. 또 그분을 통하여 현장에 갈등 있고 문제 있는 사람들을 치유하고 살립니다. 우리에게 붙여놓으신 그 사람들을 치유하고 살리는 축복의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끝까지 말씀 따라가는 축복 속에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귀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피를 나누지 않았지만 오히려 형제 자매된 성도 지체들을 진정으로 품고 또 약하고 연약한 부분을 돕고 또 섬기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나가는 저희들 되도록 지켜주시며, 지금 우리에게 있는 질병의 문제, 갈등의 문제, 여러 또 매이는 문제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뛰어넘고 그래서 같이 은혜를 나누는 축복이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